아, 빵이야.
빵 먹어 그냥.
아, 달걀 없냐고.
계란 지금 어딨어? 이거 먹어.
여기 있네, 계란. 일로 와. 햄버거 없어?
햄버거?
햄버거.
햄버거가 어딨어 지금 갑자기?
햄버거 여기 있네.
어디?
여기.
응.
햄버거 일로 와. 음. 미역 있어, 미역?
미역?
응.
미역이 갑자기 왜 나와?
미역 여기 있네.
아,
<laughs> 꿀 없냐고, 꿀.
허니 내가 꿀이지. 허니 내가 꿀이지.
꿀 없냐고! 꿀 없냐고! 꿀 진짜 없냐고! 뭐가 꿀이야, 당신이.
죽을래? 죽을래? 어? 좀 맞춰주니까.
아, 미안해.
와보라고. 와봐 일로.
<laughs> 아,